안녕하세요. METAPHORMIN의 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부믹스 에어브러쉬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큰 건물이나 배경을 도색할 때 먼저 에어브러쉬로 어두운 톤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object의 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에어브러쉬를 사용하게 되고요. 아크릴 물감을 사용하고 있는데 에어의 영향으로 아크릴이 굳어서 노즐이 막히는 현상이 상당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마다 물감을 드러내고 다시 세척하고 작업을 진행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소모됩니다. 좋은 브러쉬는 아니지만 single action 방식과 double action 방식, 그리고 gun 타입의 single action airbrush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은 모두 내부 mix 스타일의 airbrush입니다. 다양한 노즐 사이즈와 공기압으로 정밀한 작업이 가능하죠. 하지만 제가 하는 배경 베이스 작업 시에 단점들이 많은 것 같아 장시간 사용과 세척이 편하고 작업 중간에 잠깐 멈춰도 보관이 편한 외부믹스 방식의 에어브러쉬를 구매해 봤습니다. 외부믹스 방식의 에어브러쉬도 여러 제품이 있었지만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자, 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컴프레셔에 연결되는 호스가 같이 왔고요. 자, 안에는 에어브러쉬가 있는데요. 에어브러쉬는 흡상식 방식의 single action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quick coupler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건 제가 컴프레셔에 연결해 보느라 꽂은 겁니다. 제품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핀이 들어 있습니다. 노즐이 막혔을 때 뚫으라고 넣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감통에 연결되는 노즐이 기본 하나에 세 가지가 더 추가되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각기 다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판매 사이트에는 0.5, 0.8, 1.2 이렇게 세 가지 노즐이 추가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설명서와 부품도도 같이 들어있네요. 물감통은 하나가 들어있는데요. 여분으로 더 추가해 줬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맞는 통을 어디서 구해봐야 될 텐데 말이에요. 제가 가진 중국산 에어브러쉬용 물감이 있어 한번 끼워 보려고 합니다. 맞으면 좋겠네요. 길이는 좀 차이가 나지만 열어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딱 맞네요. 이걸 사용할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자, 본격적으로 에어브러쉬를 뿌려 보겠습니다. 4개의 노즐 중에 가장 작은 노즐로 뿌려주고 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0.3 정도의 노즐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는 많은 양의 물감이 분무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사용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쓰는 도중에 조금씩 물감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면서 노즐이 막히는 현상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물감통의 각도가 에어브러쉬와 너무 직각에 가깝게 되어 있어서 작은 노즐을 쓰니 굳어지는 현상이 막고 있는 것 같아요. 각도를 조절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이건 다음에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더 큰 0.5 노즐로 교체하였습니다. 힘을 빼고 뿌리고 있는데도 확실하게 0.3보다 물감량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누르는 스냅을 조금씩 컨트롤해서 제가 사용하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대략 5cm 정도의 거리에서 이 정도의 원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제품의 구조를 봤을 때 마카를 이용해서 에어브러쉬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다이소에서 구매한 메탈 마카를 결합해 보니 사이즈가 딱 맞게 떨어졌습니다. 분무가 제대로 되지 않고 흩어지는 것 같은데 공기압이 약해서 그런 것 같아요. 공기압을 조금 올려서 뿌려 보겠습니다. 영상을 조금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자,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조명이 너무 밝아 잘 안 보이네요. 다시 확대해서 크게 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면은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위에 다른 색도 한번 더 뿌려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물감도 사용할 수 있고 마카도 사용할 수 있어 일석이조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외부믹스 방식이라 물감통의 교체로 편하게 다양한 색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사용 후 세척이 편하다는 것, 그리고 마카류의 제품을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정도 될 것 같아요. 단점으로는 정밀 작업을 할 수 없고 압력 조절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컨트롤하기가 힘들다는 것, 그리고 좁은 노즐을 사용 시 막힘 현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